산업용 선풍기 끝판왕 비교 리뷰입니다. 에어보나와 신일 대형 선풍기를 집중 분석합니다. 성능과 장단점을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책임지는 에어보나 산업용 선풍기. 강력한 성능의 메탈 선풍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작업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시원함을 책임지는 델루체 대형 메탈 박스팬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바람으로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21% 할인된 가격으로 산업용 선풍기를 득템할 기회. 3위입니다. 신일 업소용 대형 선풍기가 파격 할인. 강력한 바람으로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20인치 선풍기를 31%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작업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강력한 성능, 시원한 바람. 에어보나 산업용 선풍기 AB-9020MF 실버가 파격적인 가격으로 69% 놀라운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쾌적한 작업 환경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신일 대형 산업용 선풍기 40% 할인된 174,900원에 만나보세요. 76cm 대형 사이즈로 강력한 바람을 자랑하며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국산 제품으로 믿을 수 있고 지금.